오늘 한 건 빨리 얘기할 거 있어요.
그럴까요?
어, 보니까 여중생이랑 성관계했지?
네. 응?
이러면서 불법 촬영 협박을 하니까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 했거든요.
아이고, 예.
이게 뭐냐면 에스엔에스로 접근해서 조건 만남을 갖게 한 뒤에, 조건 만남에 응하는 것도 문제 있어요.
일부러. 예, 예.
뭐 일단은 그렇다고 치더라도 하여튼 에스엔에스를 접근해서 조건 만남을 하게 한 다음에 이제 그걸 기화로 해서 공갈 협박을 일삼아서 어 그러고 이제 그때 아마 차, 불법 촬영을 몰래 해놓나 봐.
그렇죠. 그건 그렇죠. 예, 예. 네. 아이고.
그거 근거를 들이대면 이제 빼도 박도 못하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그래가지고 공갈 협박을 치니까 아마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 같은데 요 짓을 한 놈이 이십 대 남성이래요.
스물아홉 살. 예.
네, 이십 대 남성인데 에, 지금 보니까 성폭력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해가지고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 뭐 여기다가 또 강요, 공갈, 이제 돈 요구한 거, 이걸로 구속 기소가 됐는데 요 내용이 이거네요.
예. 공갈. 예. 공갈죄가 있죠. 예.
미성년자 열다섯 살짜리 이제 하고 공모를 했어.
아이고.
스물아홉 살 먹은 놈이 참 똑똑하다. 어, 이제 열다섯 살 먹은 애하고 공모해가지고, 어?
그러니까요. 예.
마흔네 살짜리 아저씨를 이제 에스엔에스로 이제 불러낸 거야.
예.
그러니까 열다섯 살, 열, 얘가 어린애가 여자애겠죠.
그렇겠죠. 성매매를 이제 했겠죠.
예, 얘, 얘를 이제 공모해가지고 불러내서 마흔네 살 드신 분을 이제 에스엔에스로 불러가지고 조건 만남을 갖게 한 거예요.
예.
그리고 성관계 장면을 불법 촬영을 해요. 사람 같지 않은 것도 진짜 너무 많아.
그리고는 이제.
아, 이게.
근데 그러면 돈만 뜯어내면 되지. 그 악성 프로그램 핸드폰에다가 깔아가지고 음.
음.
가족들, 지인들한테 막 보냈대요, 실제로.
왜 그랬지, 이거? 돈을 안 줘서 그랬던 것 같아. 아, 돈을 이제 많이 뜯어낼 목적으로 맛배기 보낸 거죠.
그러니까요. 으로. 예, 그렇죠, 그렇죠.
맛배기 보낸 거지. 맛배기 보내놓고 이제 이 진짜 이거 돈 안 주면 전편 다 나올 수도 있고 여기저기 많이 퍼질 것 같다고 겁을 준 거죠.
응, 예. 다 뿌린다. 예.
그래서 현금 이천만 원을 뜯어냈는데 거기서 끝났으면 아마 이, 이 사람도 저 조건 만남한 죄 때문에 아마 그 입봉하고 살았을 것 같아.
예. 뭐 하시던데, 예.
근데 추가로 수천만 원을 송금하라고 협박을 한 거고, 이 사람은 이제 도, 도저히 못 견디겠으니까 지난 시월에 극단적인 선택을 했대요.
네. 못 견디겠다.
그 죽을 짓을 왜 하냐고.
아이고.
어? 어떤 면에서 보면 뭐 이분을 비난할 생각은 없지만요.
애초에 이렇게 몸캠 피싱 저희 지난번에 방송했는데 절대 한 번에 안 끝나요.
어? 음. 안 끝나요, 이거.
어, 돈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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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구를 할 거고, 이거 똑같은 패턴이죠.
음.
근데 그걸 견디다 못해서 이제 극단적인 선택하신 건데, 좌우지간 이 이십구 세 남성이 하, 이게 질이 나쁘네요.
예. 네.
지금 보면은 통신영장 발부받아서 A가 받고 있는 위계 간음 등 혐의도 입증을 했대요.
음. 음. 속여서 이제 성관계 한 혐의, 위계간음죄가.
에이, 여, 여성 열한 명.
거기 이제 그런 게 또 뭔가 이게, 이 새끼 보니까 열한 명하고 성관계하고 몰래 찍어서 촬영한 거 쓰레기야, 쓰레기.
네, 찍었어요. 예, 예.
한마디로.
쓰레기예요.
응, 쓰레기야.
맞아요. 예, 예, 쓰레기.
천삼백 쪽이 넘는 구속사건 기록을 검토해서 여죄를 발견해갖고 추가 증거를 확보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새끼 저 지금 구속기소했는데 아직 저 형이 떨어진 건 아니죠.
쓰레기.
음, 음, 음.
지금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구속기소만 된 거네.
예, 예.
구속기소만 됐고 아직 그 형량이 지금 나온 거는 아니네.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이놈의 행위로 인해서 한 사람이 지금 저, 저 자살을 했기 때문에 얘는 아마 내가 생각할 때 꽤 살을 것 같습니다.
예. 자살했잖아요. 예. 그 지금 하는 집 봐요, 교수님. 열다섯 살짜리랑 공모해가지고 이거 불법 만남에서 돈 뜯어내고 또 여성들이랑 막 성관계하면서 핸드폰으로 몰래 찍어갖고 갖고 있고 이 양아치, 양아치.
음, 음, 음.
예, 쓰레기.
양아치, 사람 새끼도 아닌 거지.
예, 맞아요. 사람도 아니야.
이렇게 인생을 이렇게 저 더럽게 살아. 한 번 살다 가는 인생인데 말이야.
에휴.
너무 더럽게 살다가 자기 자신이 돌이켜봐가지고, 아, 내가 나 자신이 징그럽지 않을까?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그런 생각 근데 할 줄 알 정도면, 응.
어? 아, 그냥 그런 거 생각이나 하는 놈이 이런 짓을 하겠어요? 하여튼 그 분명한 거는 여기서 한마디는 분명히 얘기했어요. 그 극단적인 선택을 하면 비난하고 싶은 생각 추호도 없는데, 나이가 마흔네 살 정도 됐으면 세상을 저 그 흔들리지 않고 유혹에 안 당하고 사는 불혹의 나이예요.
부럽. 예.
그 나이에 열다섯 살 먹은 여자애하고 가서 돈 주고 성관계 하고 싶어요?
성관계, 예. 그건 잘못됐죠.
자기 스스로 또, 또 좀 돌아봐야지 그것도.
음.
그러니까 이런 저 쓰레기 덫에 걸리는 거 아닙니까 이거.
걸리는 거예요. 맞아요. 음.
아유, 창피해 창피해. 아이, 그리고 부모들이 아, 열다섯 살짜리가 나와서 이런 짓을 하고 있으면 이거 부모들도, 이거 부모들 책임 있어 이거.
그래서 성 좀 찾아갖고.
법적 책임은 없다 손치더라도 어떻게 보면 내 자식이 이런 짓 하고 살게 하면 되겠어 이거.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여러 가지 우리 사회가 진짜 돌이켜볼 게 많아요.